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 3장 1절부터 12절의 말씀입니다. 다니엘 3장 1절부터 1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해서 읽고요. 제가 먼저 읽고 마지막 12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60규빗이요 너비는 6규빗이라. 그것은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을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여하게 하매, 이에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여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앞에 서니라. 선포하는 자가 크게 외쳐 이르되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로 말하는 자들아, 왕이 너희 무리에게 명하시나이다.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사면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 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사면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니라. 그때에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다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그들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이여, 왕이 명령을 내리사 모든 사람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사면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엎드려 금신상에게 절할 것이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다 함께 이제 몇 유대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다니엘 3장 1절부터 12절 말씀을 중심으로 영적 자존심을 세웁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영적 자존심을 세웁시다.
이 새벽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 질문 하나 드릴게요. 우리 성도님들 자존심이 좀 세신 편이세요? 어떠신 편이세요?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는 분은 어떤 편이세요? 자존심 세신 분이세요? 세신 편이세요? 우리가 누구나 자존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는 특별히 자존심을 조심해야 합니다. 성도와 성도 사이에, 목회자와 성도 사이에 이 자존심을 세우는 것을 참 주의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에 우리의 자존심을 내려놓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죄 아래 놓여 있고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받았다는 그 고백의 삶을 사는 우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다 자존심 내려놓고 죄인된 우리로서 예수 이름만이 구원받을 그 이름이라는 그 고백, 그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자들, 바로 이 삶이 십자가 아래 자존심을 내려놓은 삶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존심을 내려놔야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자존심을 내려놔야 하지만 우리가 자존심을 내야 될 때도 있는데요. 바로 우리의 믿음을 흔들리는 일에 있어서는 성도의 영적 자존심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이 등장합니다. 많은 사람들 등장합니다. 그 앞에 모두가 무릎을 꿇습니다. 자존심을 굽힙니다. 그런데 이 무릎을 굽히지 않고 세운 자들이 나옵니다. 영적 자존심을 지키는 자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두 가지 아침 묵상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 영적 자존심 지키며 주 앞에 아름다운 삶으로 살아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계속해서 전하겠습니다. 저는 몇 달 전에 수요 예배 때 다니엘 3장 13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전했는데요. 오늘 사실 본문 말씀은 18절까지입니다. 그 말씀을 이렇게 피해서 제가 1절부터 12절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저는 첫 번째 아침 묵상으로 1절과 7절을 중심으로 우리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이 1절부터 7절 말씀을 쭉 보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그런 어이없는 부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권세, 병력, 지배한 영토를 보라, 그 앞에 다 모였으니 절하라는 것입니다. 그 느부갓네살이 왕을 넘어서서 신이 아니고서는 무엇이겠는가? 그래서 금 신상을 세운 것이죠. 그 앞에 다 모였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모든 장관들, 모든 귀한 직책들, 국가에서 꽤나 권세 있는 자들이라면 다 모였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밥 먹고 사는 사람들 다 모였습니다.
모인 사람들의 분위기가 압도적입니다. 이 사람이 눈과 귀에 약하지 않습니까? 이 사람의 눈과 귀 그리고 생명까지도 느부갓네살 왕의 그 금신상에게 절할 수밖에 없도록 분위기를 압도합니다. 1절 말씀에 보니까 시각적으로 지배합니다. 금이 얼마나 번쩍번쩍합니까? 2절 말씀, 3절 말씀 보니까 많은 권력자들이 모입니다. 이 권력자들이 모이면 분위기가 압도되죠. 사람의 마음이 지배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4절 말씀에는 언어로 말미암아 각 나라의 말로 통역하는 자들이 나옵니다. 오해되지 않고 이해되어서 절할 수밖에 없도록 언어를 통해서 정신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 보니까 청각을 지배합니다. 수많은 악기들의 종류가 나오면서 절할 수밖에 없도록 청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시각, 마음, 정신, 청각 모든 것을 이 금신상 앞에 지배되게 함으로써 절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왜요? 느부갓네살 보라, 그가 신을 넘어 하나님이지 않는가, 이렇게 교만한 말씀이 이 1절부터 7절 말씀에 적혀 있습니다. 이 느부갓네살의 금신상 앞에 놓인 사람들은 단 한 가지 생각뿐이었을 것입니다. 이 금신상 앞에 내가 절한다면, 이 느부갓네살 왕이시라면 내 인생 계속 잘 된다, 계속 역전된다. 느부갓네살 왕이라면 내 인생, 내 가족, 내 미래, 내 후손, 우리 모든 것들 바꿀 수 있다. 이러한 확신 가운데 모였던 자들이 바로 이 느부갓네살 왕 금신상 앞에 모인 자들입니다. 또 시각적인 것, 정신적인 것, 청각적인 것, 또 마음을 지배하는 것을 넘어서서 생명까지 지배하고 있는데요. 6절 말씀 보니까 절하지 아니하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는 것이죠. 죽음 앞에, 결국인 죽음 앞에 느부갓네살은 먼지에 불과하다는 것을. 역사를 주관하고 계신 하나님의 본문 뒤에서 웃고 계십니다. 이제 곧 나타낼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진정한 왕이 누군가, 다들 진정한 왕이 누군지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7절 말씀에 모든 자들이 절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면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면 그렇게 생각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면 그렇게 행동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행동하지 않는 자가 있었으니, 바로 이 무릎 꿇지 않고 무릎 세우는 자들이 있었으니, 영적 자존심을 세우는 자들이 있었으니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입니다. 정말 반가운 이름이죠. 이분들이 성경에 기록된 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참 큰 힘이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세상의 우상 앞에, 세상의 권력 앞에 무릎 꿇지 않고 무릎 세우고 하나님 바라봐야 될 그 이유를 이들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세 사람의 영성이 시대를 초월하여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에게도 전달되기를 축복합니다. 국어를 잘 하려면 주제를 잘 파악해야 된다고 말하죠. 국어를 넘어서서 신앙에서도 주제를 잘 파악해야 합니다. 이 사장, 다니엘 4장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직접 느부갓네살에게 주제를 파악하라고 말씀하시는 본문이 이제 곧 나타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왕이 아닙니다. 진정한 왕은 오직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이 왕이신 하나님이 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과 오늘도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외의 왕이라고 주장하는 모든 것은 참고사항입니다. 그러나 필수사항이 있습니다. 무엇이죠? 하나님이 왕이시라는 이 진리, 이것이 필수사항인 것입니다. 시편 145편 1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러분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고 여러분의 마음에 내가 왕이야 라고 주장하고 있는 모든 생각과 권력과 세상의 모든 통치 앞에 너는 왕이 아니야, 오직 하나님만이 왕이야 라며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땅히 크리스찬으로서 행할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앎에서 삶으로 자신감 있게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무릎 꿇고 피하지 말고 무릎 펴고 주님께 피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양의 고백처럼 피난처는 오직 왕이신 하나님의 그늘 아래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저는 첫 번째 아침 묵상으로 우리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두 번째 아침 묵상으로 8절과 12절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는 세상에 절하지 않습니다 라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은 세상에 절하지 않습니다.
8절부터 12절 말씀 보니까요, 특별히 8절 말씀에 이 신앙 지켰습니다. 생명 걸고 지켰습니다. 그런데 참소하는 자들이 나옵니다. 예나 지금이나 이르는 사람은 꼭 있습니다. 저희 4살 딸과 9살 첫째 딸이 이렇게 얘기하는 말을 듣다 보면 재밌는 장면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몇 주 전에 참 재밌는 장면이 목격되게 되었습니다. 이 4살, 이 9살, 무려 이 친구들에게는 이 5살 차이가 어마어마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4살짜리가 9살이 꼼짝 못하게 만드는 그 말이 있었으니, 이 한 문장이면은 이 무려 5살 차이나 나는데 이 첫째 딸이 둘째 딸한테 꼼짝 못하더라고요. 어떤 말일까요? 바로 이겁니다. 엄마한테 일릴 거야. 뭔가의 갈등이 있어요. 뭔가의 둘이 갈등이 있습니다. 언성이 높아집니다. 둘째가 어떻습니까? 늦게 태어났으니까 논리가 부족하고 생각이 부족하고 언니가 보기에는 다 <laughs> 애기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가 어떻게 알았는지 본능적으로 알았을까요? 딱 가다가 불리한 그 상황이 딱 되면 단호한 목소리로 엄마한테 이를 거야. 그러면 이제 첫째 딸이 꼼짝 못합니다. 그리고 당차게 이 둘째 딸이 엄마한테 이제 걸어가면은 이 첫째 딸이 친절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동생아, 잠깐 와봐. 네, 다시 협상하자는 것입니다. 많이 내어줄 테니까 그렇게 섣부른 선택을 하지 말고 언니랑 지혜로운 선택을 하자, 그 말입니다. 그러면서 언니가 인형놀이 한번 더 해줄게, 이렇게 하면서 아이들이 협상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무서운 거, 엄마한테 일릴 거야, 참 높은 사람한테 일릴 거야가 참 굉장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엄마에게 이를 거야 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있었으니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를 거야, 이겁니다. 참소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참 치사합니다. 참소의 끝은 사망인데요. 참 이렇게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는데 참소합니다. 저는 말씀을 보면서 신앙의 본질은 결국 타협하지 않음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라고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세상은 타협해도 된다고 오늘 우리의 귀에 아주 달콤하게 속삭일 것입니다. 보여줄 것입니다. 느끼게 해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위험하다고 말합니다. 세상은 타협이 위대하다고 말하지만 성경은 타협이 위험하다고 말합니다. 타협은 오늘날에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에 찾아옵니다. 목회자에게도 찾아옵니다. 저에게도 찾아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찾아옵니다. 누구나 타협의 유혹을 받습니다. 특별히 경제적인 것이라면 안정적인 직장의 자리가 흔들리고 또한 명예에 관련된 것이라면, 생명과 관련된 것이라면, 가족과 관련된 것이라면 쉽지 않습니다. 오늘 다니엘의 세 친구가 직면한 것이 바로 제가 말한 이 주제들입니다. 이들의 이 다니엘의 세 친구가 직면한 이 직장, 참소당하면 잃습니다. 가족들 참소당하면 끝입니다. 명예 참소당하면 없어집니다. 이들의 미래, 후손들도 남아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생명까지, 자신의 생명까지 관련된 일에 놓여져 있습니다. 왕의 요구는 심플하게 단 하나, 타협하면 보장된 미래를 약속해 줄게, 무릎 꿇어. 얼마나 많은 선교지의 리더들이 훈련을 받고, 그러니까 그 선교사님들이 가서 그 현지인들이 얼마나 귀한 훈련들을 받는지 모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나라를 옮겨가서 동남아시아에 있는 사람들이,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신학교를 다니고 잘 배우고 다시 돌아가서 미국에 있는 신학교에서 잘 배우고 자신의 나라에 돌아가서 스마트해진 머리로 주님 섬기지 않고 세상 섬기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선교사님들이 얼마나 그래서 힘든지 몰라요. 저도 부모님 옆에서 그런 모습을 보고 참 많이 마음 아파했습니다. 선교지에도 참 타협이 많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 참 타협이 많습니다. 신앙에 있어서 타협은 그런데 위기를 극복하게 하는 게 아니라 타협은 위기를 극대화시킵니다. 다니엘의 시대를 뛰어넘어서 오늘에도 신앙의 타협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계속 있을 것입니다. 혹시 세상에 타협하려고 생각하셨던 분이 혹시 오늘 이 자리에 계신가요? 영상으로 예배드린 분들이 계신가요? 나만이 아니라, 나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가족 생각한다면 흔들릴 수 있습니다. 미래 생각한다면 흔들릴 수 있습니다. 후손 생각한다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아마 많은 고민 끝에, 많은 고생 끝에, 많은 괴로움 끝에 신앙의 타협점을 아마 찾으셨을 겁니다. 오죽하면 그러셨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 세상이 끝이 아닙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영광의 면류관이 있습니다. 영광의 면류관이 있습니다. 영적 자존심을 지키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 안에서 축복합니다. 모두가 무릎 꿇고 신앙을 타협한다고요? 로마서 11장 3절에서 5절 말씀은 다르게 말씀합니다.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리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이 귀한 말씀을 바울이 인용하여서 또 다시 한번 신약의 성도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무릎 꿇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지식 말고 하나님의 지혜로, 육신의 생각을 넘어 성령님 주시는 생각으로, 내 논리 말고 하나님 주시는 진리로 믿으시면 아멘. 오늘 저는 두 가지 묵상을 나눴습니다. 우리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세상에 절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영적 자존심을 세웁니다. 성도의 영적 자존심, 세상에 무릎 꿇지 않는 것, 오히려 무릎 펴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에 있습니다. 타협하지 않는 것에 있습니다. 이제 그 타협하던 그 저울 던져버리시죠. 하나님과 세상과 어떤 것이 더 좋지? 그 저울 던져버리시고 오늘 하나님은 왕이시라는 고백으로 세상에 무릎 꿇지 않고 기도로 무릎 꿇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아버지 하나님이 그 누구보다 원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을 세상에 파송합니다. 가정에서, 직장에, 학교에, 여러분이 발에 닿는 모든 곳으로 이 말씀 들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왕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만 무릎 꿇습니다. 성령님이 여러분과 오늘도 함께 하십니다. 지혜가 부족하시거든 흔들리거든 구하세요. 충만이 부족하시거든 구하세요. 여러분을 붙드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그 부활의 능력으로 오늘도 함께 하십니다. 그 믿음 갖고 이 한 주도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요 우리는 세상에 무릎 꿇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로 무릎 꿇으며 오늘 다시 한번 믿음의 결단으로 세상에 타협하지 않는 성도의 삶을 가기로 결단해 봅니다. 주여, 흔들리거든 붙잡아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완악한 마음이었거든 주의 사랑으로 보듬어 주셔서 하나님 주의 말씀 기준 삼아 내 발에 등불 삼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우리 워싱턴 지구촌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귀하고 복된 삶, 예수 안에서 예수를 통하여서 예수로 인하여서 살아가는 귀한 삶 살 수 있도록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